아, 이제 총이 없어요.
똑똑.
와우. 와우.
여관 뒤로 도망가. 아, 총알! 내 총알! 으아!
말해봐. 뭐였어, 순자야?
이제 칼로 이제 시체 확인하는 거지. 본인이 때리고 본인이 놀라시는 건 무슨 태도예요?
아, 일어날 것 같아요. 이거 달려. <laughs> 역시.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아! 지나갈게요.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하고
똑똑 박사님.
왼쪽.
왼쪽. 와!
그래서 한 번은 물려도 안 죽어.
아, 여기 너무 많아, 사람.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서 뛰지 마. 천천히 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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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그치, 그치. 여기서 세이브하고 이제 진행하죠.
아! 왔다! 나가서. 뭐지?
지도다.
오!
오.
저 어디 가는 거죠, 지금? 아, 오디오 카세트 찾기.
네. 약국을 한번 먼저.
여기가 약국이죠?
네.
파로마!
일단 가보죠.
파로마! 파로마! 파로마!
어휴, 답답해. 어휴, 어휴.
사랑해요. 고마워요.
뭐가 고마워.
아이, 죽어 있어줘서 고마워.
되게 놀라운 채팅을 봤어요.
와!
1시간 만에 여기 왔냐고요? 아니요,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한 달!
여기 있네요. 딱 봐도 의심스럽게 생겼어. 하지만 가봐야겠지? 행정실 쪽지. 아이디 카드는 개인 락커에 있구나. 라커룸 열쇠가 앞마당으로 가라는구나. <laughs> 아이템 없다고 그만 찡찡대고 가자.
여기는 수색을 다 했는데 이 아이템을 못 먹어서 빨간색이 된 것 같고 간호 스테이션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했죠, 그쵸? 드디어 맵이라는 것을 한 달 걸렸습니다!
보기 시작하였다.
한 달! 한 달!
진짜 빨리 나와라. 하지만 이따 나올 테니까 녹음 테이프가 치료실에 있대요.
네.
너무 싫어. 죽어라 이 나쁜 놈들. 비켜, 나 나갈 거야. 비켜. 일어나지 마세요 언니. 제발 부탁이에요. 일어나지 마.
울면서 다 죽여버렸네요. 먹자, 한번. 야, 야, 야. 다 먹었네. 나가면 되겠네요. 예.
아이디 카드가 필요해요.
아, 그렇군요.
아, 이건 비밀번호를 질이 알고 있을 거야. 질만 믿자.
응? 알고 있다고요?
언박싱 테이프인데 이거?
그렇다는 것은? 아,
앞마당이다. 앞마당에서 뭐 하랬지?
열쇠가 있다 그랬어요, 형님.
그치.
네네. 열쇠요, 형님!
열쇠다!
와! 열었다. 여기서 아이디 카드를 찾아보죠.
여러분 귀 막으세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laughs> 죽은 좀비였어. 여기! 뭔가 내가 했나봐. 저장되고 있다, 자동으로.
오.
그렇다면 여기 뭔가 다시 또 나타난다는 얘기인가? 얘 어떡해요? 얘 어떻게 해야 돼? 얘
도망가죠?
도망, 도망? 도망, 도망가, 태진아. 도망! 도망! 오케이, 도망가. 일로?
맵 열고 간호 스테이션으로 갈 수 있겠어요?
이렇게요.
그쵸. 온다! 온다! 예!
이제 안 와요?
모르겠어요.
그럼 빨리 움직여. 민첩하게. 아!
좀비다.
아니. 두두둥, 두두둥.
오. 치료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니까. 여긴데? 그죠?
네. <gasps> 쉽게 못 잡을 것 같으니까
도망가자.
일단 치료실에 아까 뭔가 있다고 그랬잖아.
나 오디오 카세트.
그렇지. 근데 저걸 뚫긴 뚫어야 돼. 그러려면 우리가
내려가서 파밍을 하자. 여기 있잖아요, 그죠? 나는 하, 팡, 팡. 수류탄이 죽나?
해보죠.
저기요. 잠깐, 나이스 타이밍이었는데 방금?
기적적으로 다쳐가지고
어? 한 마리 죽었다.
두 마리였다.
역시 파로마였어. 파로마였어. 뭐?
과감하게 열고 던지고 문 닫, 꽉 던지고 문 앞에다가 와!
세상에. 아! 장전하다가 피하지 못했네?
아, 아깝다.
지금이야! 아니었어.
하지만
어, 나 왜 들어온 거야? 어?
오, 나이스. 지금 먹으면 성강 던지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네, 그러려고요.
화이팅!
기다려!
한번 피해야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 요렇게!
아, 중에 하나예요.
간만? 간반지 배탄지 너 이리 와. 너 나 진짜 화났어. 들어와, 들어와. 어딨어? 먹고 비켜.
어?
수고해.
안녕.
어디로 가야죠? <laughs> 이렇게 쉬웠던 걸.
네. 그치. 자, 카세트 테이프를. 그치. 그치.
All I wanted to know was what the documents were doing in your office in the first.
Bard. Tyrell. Bard's dead. He's been shot.
지난번에 연락했던 박사예요. 근데 누가 죽였네요.
헉!
백신.
질!
자, 질이 수술실에 있어.
아니, 여기. 거기. 임시병동.
여기구나. 여기 쭉 직진 쇼.
쇼.
좋아. 일단 나가보자.
티.
직진 달려요. 잠깐만.
쭉쭉쭉쭉.
쭉 직진 직진 직진. 아직 괜찮아요.
안 죽어.
건강해 건강해.
8초만 달리면 돼. 거기까지.
오, nice nice.
오케이. 저거 갈 수 있을까? 해보죠.
오, 뭐야?
오.
Nice.
질!
You're gonna be okay,
야, 이 기집애야 일어나. 이럴 때 아니야, 빨리 일어나. 이 자식.
Tyrell, what the hell happened?
Attention all citizens. The contagion spreading throughout the city has been designated uncontainable.
Here they come. Oh, you sit tight. I got this.
아니야, 그냥 친구랑 같이 싸우면 안 될까?
Better Sounds like there's a lot of them out there.
이 다음에 이게 약간 보스전입니다, 이게.
일단 나가서 간을 보자.
I'm gonna try to lower the window shutters. The less entry points, the better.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죽이면 됩니다.
이렇게 죽여요?
네.
여기에서만 들어오나요? 여기에서만 들어오는구나. 아, 아니잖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을 먼저 드셔보는 건 어때요?
아, 예.
오.
오.
Okay. Now the fun shit begins.
오, 이것도 있고.
오.
또. 이게 다네요.
맞춰야 죽습니다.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공격용 아이템 많은데 스프레이가 아까 있었나?
네. 네. 네.
스프레이 2개나 있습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이따가 좀 죽이면서 저기 해야겠다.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무슨 말인지 알았다. 자, 이제 제대로 해야지. <laughs> 비켜!
기폭장치 말고 전자력 폭탄이 아마 바로
아! 아.
그런 다음에 한두 명 먼저 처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겠죠? 저 좀 졸아도 됩니까?
헌터만.
헌터만 딱 수류탄으로 처치한다는 생각하시면
알겠는데 못하겠는 약간 그런 거 있죠.
아, 잘하고 있어요.
답답한.
I'm gonna try to lower the...
아우, 얘 안 맞았어.
아,
아우, 이렇게 막.
나이스. 쭉, 아.
안 돼!
아직 회복량 많아요. 괜찮아요.
비켜, 비켜, 비켜.
지금
아씨. 저기 지금 문 열릴랑 말랑 하는데.
나이스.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비켜봐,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진짜 너무.
회복할까요? 오케이. 회복하고. <laughs> 섬광? 오, 섬광도 괜찮겠다. 섬광하고
섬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답이 없어요.
섬광을 말처럼 쉽지 않다.
그게 가능한 저기가 아니야. 이거 봐.
아이고.
던질 수가 없다니까. 여기서 어떻게 뭘 하라는 거예요? 방법은 하나다. 죽는 수밖에 없어. 카를로스 봐. 여기 또 살아났어.
안돼. 오, 지금이야, 수류탄.
아니, 내가 아까부터 얘기하는데 여러분.
아니. 예.
지금 일시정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지만 여기 나가잖아요? 그 나는 이미 촉수 촉! 촉! 하고 죽는다고요. 수류탄 던지라고?
네, 수류탄 던져야 돼 이제.
아, 나 진짜. 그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할 테니까 되나 안 되나 보자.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안 되면 사과해! 되네.
사과하시죠.
<laughs>
<laughs>
되네.
됐다.
어?
코발 되잖아요. 맨날 안 된다고.
제발 찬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장치.
잠깐만요. 지금 채팅창이 혼란스럽거든요? 미안해요. 저 너무 사람이 많았잖아요.
오케이.
미안해요.
맞아요. 그럴만 했어요. 동그라미. 설치. 14초.
기뻐! 여기까지.
와우.
끝인가요? 오늘?
네.
네.
아, 지일의 가방 한 번만 보겠습니다.
아.
아,
제로.
<laughs>
카를로스는 없는 게 아니었다. 얘가 진짜 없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죽사여도 끝났습니다, 여러분.
와.
와! 다음 주 월요일에도 1시부터 5시까지 라이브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금요일에 업로드되는 죽사녀 편집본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라우지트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좀 미안. 아까 진짜 사람들한테 엄청 진심으로 승질냈어.
본성 나오는 거지 뭐.
내가 웬만하면 짜증 안 내는데 정말 정말 미안해요.
짜증내주세요, 형님.